에고난 사자. 코레가 사이고다. 자, 전봇대까지. 자, 다 꽂아. 다 꽂아. 다 꽂아. 너도 에고야. 너도 하나의 에고야. 간다!
방해물 제거한다.
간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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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거기는 아니지! 씨! 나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시제들의 언덕. <laughs> 마침내 충전덱. 충전만 생각하고 짠 덱 들고 왔거든요. 아, 한번 가봅시다. 가능, 가능, 쌉 가능. 사기만 안 당하면. 신속한 제압은 대체로 합은 지지 않으니까. 아, 근데 너무 합이 든든한 합이 없다. 자, 이렇게 맞추고 합 갑시다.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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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앞에서 졌어. 진짜 너무하다. 야야야야야야, 넌 안 돼. 넌 그러면 안 돼. 넌 그러면 안 되지. 야, 다른 애들은 질 수 있어도 너는 그러면 안 되지. 야! 코인 다섯 개가 지면 누가 이겨야 되냐? 아니, 히스 일 아예 안 했어. 이게 뭐야? 히스클리프야, 너 코인 다섯 개라며 나를 속인거니? 히스야, 이번에는 잘 하겠지. 방금은 그냥 실수한 거야, 실수. 전봇대. 저번에 좀 앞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쉽다. 그리고 충전이 그 앞면이 나와야지 채워지는 건데 앞면이 나오질 않으니까 답이 없네. 아, 광소. 아, 진짜 야, 지, 진짜 야, 야, 히스클리프야. 그래. 어, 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쟤 왜 일 안 해? 가자.
처리하죠.
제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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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너 왜 그래? 하나하나도 이기질 못하는데요? <laughs> 야, 씨. 야, 이 자식아. 아니, 근데 처음에 진 게 너무 컸다. 너는 처음에 진, 처음에 진 게 진짜 말이 안 됐다. 여러분들 충전덱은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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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충전되지 않았어? 아, 이스마엘 씨. <laughs> 넌 왜 아직도 부족해? <laughs> 이 새끼는 충전을 모르나요? <laughs> 충전덱인데 충전이 안 되는 새끼가 있다? 합패배시 흐트러짐 상태가 된, 된다는데 저게. 이스마엘 믿어봐. 이스마엘 매드무비 가나? 아, 좀!
전투에 임하겠습니다.
좀 그 풀 좀 뜯어봐라. 음. 너는 <laughs> 너는 나가라. <laughs> 아, 진짜. 자, 한 번 더 살아. 야! 잠깐. 어? 너 지금 잠깐. 야! 아!
적의 일격이 우리 아군을 심하게 다친 모양이야.
<laughs> 믿을 건 돈키호테뿐이라 그랬잖아, 이 새끼야!
버틸 수 있겠어?
자, 자 다시. 야, 크로머까지 진짜 길었다. 아, 지니까. 아, 아, 저 기억이 없습니다, 저는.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어? 어? 야, 야, 뭐야? 아이씨, 이 새끼 안면이 없나? 이번에 이번에 주시 차례죠, 주시 차례. 돈키호테 코인 왜 노란색밖에 없냐고. <laughs> 너 왜 그래? 너 스킬 다 어디다 갖다 버렸냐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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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 진짜 수치스럽지도 않냐 너는? 너 코인이 몇 갠데? 씨. 그 어떤 것도 나를 돕지 않는데?
깡총.
아, 저 아니 미인 형님. <laughs> 진짜 운도 없고 실력도 없고 씨. 아, 그만. 이력 증가가 이가 돼 있기 때문에 겁나 강하네요. 뫼르소가 죽었는데요? 저건 죽었다고 봐야지. 아니 이렇게 어려운 게임 어떻게 함 님들. 에?
깡총.
이건 뭐 회사가 그냥 터지는데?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우리가 합을 이겼어. 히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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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진짜 거던에서만 보자. <laughs> 아, 미친놈아. 팅! 이 연출 좋아요.
전부 찢어버리겠네!
카운터 맞출 때 연출. 또 흐트러짐 공간절단 한번 볼 수 있겠다. 할 수 있어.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하나. 어, 으, 으. 좋아. 공절. 오호! 최고.
최선을 다해보자.
<laughs> 야, 이 새끼 뭐야? <laughs> 아, 왜 총알이 열세 마리야! 한 발도 안 썼어, 한 발도! 미새끼야! 총알을 한 발도 안 썼어요, 한 발도! 씨, 미친놈아. 야, 게임이 지금 씨 크로머가 반피가 진행되는데 한 발을 안 썼어? 아이, 진짜 어이가 없네.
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
너무 어이가 없는데? 열세 발인 거 이거 맞아? 아, 총알 비싸다고 총알 아끼는 거 봐요. 와, 총알 처음 썼다. <laughs> 일반 공격해서 총알 처음 썼다.
하! 전부 찢어버리겠네!
와, 저거 드네? <laughs> 야, 크로머 전기구 있지 뭐야? 와, 저거 들어 올리는 거 봐요. 공간절단이 썼던 거 같은데 어디 갔지? 공간절단 어디 감?
방해물을
빵. 그나마 지금 타격 좀 들어가는 타이밍인가 보지?
힘을 모아서 뚫어보자고.
아, 진짜. 어! 야! 대박! 아, 아니 드디어 마침내 그 카드가 나왔어요. 나는 여기 공간절단이 없는 줄 알았어. <laughs> 나 완전 공명 못 참겠는데? 누구들이 뒤지든 어쩌든 난 완전 공명 해야겠다. 가자.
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
<clears throat> 오케이! 강박! 좋아! 좋았어! 나이스! 찡찡! 에너지단 이건 솔직히 못 이길 것 같았어. 공간절단! 안면! 안면 더! 제발! 안면! 그래! 한 번만?
한 방 먹였네.
딱 한 번만?
이 기세를 모아서 보자고.
악마의 힘을 빌려? 자, 우리가 왜 충전덱인지 보여주자고. 어? 자, <laughs> 제발. 에고난사하자. 코레가 사이고다. 자, 전봇대까지. 자, 다 꽂아. 다 꽂아. 다 꽂아. 너도 에고야. 너도 하나의 에고야. 간다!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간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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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거기는 아니지! 씨! 나 진짜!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온다.
끝까지 씨!
이런, 아군 대열이 무너졌다.
사십삼, 사십삼, 사십삼.
재정비를 해보는 게 좋아.
이스마엘아, 날 속인거니? 충전덱의 핵심! 그것은 바로 정신채찍! 간다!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어, 근데 이거에 죽어. 안면이면 아! 제발 그냥 죽어. 죽어버려! 어! 야!
소란이 줄었네요.
와! 충전덱이 얼마나 강한지 보셨죠? 여러분들도 강력한 충전덱을 하세요. 충전덱 너무 최고예요. 어쩜 이렇게 강할 수가. <laughs> 그림자를 쫓던 나날들, 남은 건 허망한 충전. 돈키를 사용했던 것처럼 내 손엔 잿빛 먼지뿐 쉼없이 달려왔던 나를 죄어오던 던전들 이조차 그리워질까. 먼 훗날 언젠가는 충전이 좋아질 테니 미소 질 수 있기를.